권영진 대구시장은 이철우 경북지사와 경북도의회를 찾아 군위군 대구 편입 관련 의견 재청취 안건 상정을 촉구합니다. 7일 대구시에 따르면 권 시장은 이 지사와 함께 오는 8일 열리는 경북도의회 연석회 전 의장단 등과 면담을 갖고 이번 326회 임시회에 군위군 편입 관련 의견 재청취 안건 상정을 당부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지난 9월 23일 경북도에서 관할구역 변경 건의서를 행정안전부에 제출했지만 행안부가 경북도의회에 좀 더 명확한 의견이 필요하다며 의견 재청취를 요청했습니다. 행안부는 10월 중 경북도의회 의견 재청취 결과를 제출해야만 연내 입법 추진이 가능하다는 입장이어서 이번 임시회에 반드시 상정해야 합니다. 군위군 편입은 지난해 7월 시·도지사, 시·도 국회의원, 시·도의원 106명이 공동합의문에 서명했음에도 지난 9월 2일 도의회 본회의에서 의견 없음으로 결론내 행안부의 입법 추진 등 후속 절차가 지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군위군 편입은 시도민의 염원인 대구 경북 신공항 사업의 필수적인 선결 과제이므로 이번 임시회 상정을 통해 도의원들의 대승적인 결단이 필요합니다.